조직스토킹, 미성년자 가해자 양산의 충격적 현실. 당신의 가족이 위험하다. 시뮬레이션 게임 그들만의 희극적 현실. 게임 개요. 이 게임은 조직 스토킹이라는 가상의 세계를 탐험하며 그 속에서 일어나는 기이한 상황들을 체험해보는 것입니다. 당신은 피해자로서 다양한 가해자들의 기묘한 행동을 목격하게 됩니다. 감정의 조작, 수상한 우연, 그리고 그들이 사용하는 기괴한 방법들을 통해 가해자들의 진짜 모습을 파헤쳐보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게임 설정. 일. 이상한 대화들. 게임을 시작하면 당신의 주위에서 소곤소곤 생생하게 말을 하는 조직원들이 보입니다. 그들은 마치 연애의 쌀쌀한 고백처럼 공사장 소음 속에 섞여서 심지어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면서도 우리 관계는 특별해라는 멘트를 던져갑니다. 그들의 말은 묘하게 단조롭고 반복적입니다. 불안한 기분이 드는 순간 당신은 그들의 관계가 얼마나 기괴하고 우스꽝스러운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 전파무기와 뇌파 실험. 당신은 가해자들이 따르는 비정상적인 행동 패턴이 전파무기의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들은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행동하며 스스로가 진정으로 부끄러워해야 할 지경에 이르렀다는 걸 모릅니다. 단지 속삭인 것뿐인데 왜 이렇게 집착해? 라며 왜곡된 판단 아래 행동하는 그들의 모습은 한편의 블랙 코미디와도 같습니다. 주요 미션. 에스컬레이터에서의 속삭임. 수십 명에 달하는 조직원이 한꺼번에 에스컬레이터를 타며 그녀는 특별해 를 반복합니다. 당신은 그들이 얼마나 각본에 따라 움직이는지 지켜보며 웃음을 참을 수 없게 됩니다. 그들의 비정상적인 집착이 작품처럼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생활소음과 장비 사용. 아랫집에서 생활소음에 섞인 변태 같은 장비의 속삭임이 당신의 주의를 끌게 됩니다. 이런 게 사랑의 방식이라면 진짜 연애가 얼마나 망가졌을까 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